저는 어, 류마티스 관절염을 한, 한 일 년 전에 진단을 받았어요. 그래서 저는 양약이란 것은 싫어해요. 그래서 천연으로 음식으로 고칠 수 있는 방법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 차에 목사님으로부터 황성수 힐링스쿨을 소개를 받았어요. 제가 동영상을 보게 됐죠. 바로 실천했어요. 조금 조금 좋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가족들 있잖아요. 저희 남편의 식사 준비를 해드리면서 먹지 말아야 될 그 동물성 식품을 조금 조금 막 먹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먹으면 아파요. 며칠이 아파요. 그러고 아, 그러면 내가 먹지를 말아야 되겠다. 현미식물식을 잘해야 되겠다. 그래서 며칠간 해요. 그럼 몸이 좀 편안해져요. 그러고 또 그걸 또 못 참아요. 또 며칠 있다 또 아유 모르겠다 해서 또 먹게 되고, 그러면 또 아파. 이렇게 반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입학을 하자. 어? 내가 정확하고 바르게 알고 오자. 어? 해서 입학을 하게 됐어요. 여기 입학을 하고 나서 삼 일째 되는 날부터인 것 같아요. 그 소염 진통제를 하루 두 번 복용했던 것을 한 번으로 줄였어요. 그러면서 통증은 한 오륙십 퍼센트 줄어들었어요. 집에 가면은 돌아가면 한 보름이나 한 달 있으면 다 끊어질 것 같아요. 저녁마다 우리 동영상을 우리가 보거든요. 근데 제가 전혀 몰랐어요. 가축들이 공장식 사육을 하는 건 전혀 몰랐어요. 저도 고기는 막 좋아하진 않았지만 가끔씩 그래도 제가 먹었거든요. 아, 저렇게 고통 속에 저렇게 살다가 인간들의 잔인함에서 저렇게 죽어간 고기를 동물을 제가 이렇게 먹었구나 생각하니 가슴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두통까지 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집에 돌아서 절대 고기는 이제는 못 먹겠구나. 너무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리고 제가 먹음으로써 이 자연이 파괴되고, 또 그리고 저는 배불리 먹지만 아프리카 아이들이 기아로 사망하고 있잖아요. 제가 늘 아침마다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있지만 다시금 제가 깊이 생각하고 깨닫게 됐어요. 아, 황성수 박사님께서 정말 장수하셔서요. 이 얼마나 많이 아픈 환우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분들을 좀 많이 좀 치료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돌아가서 저희 남편에게도 이렇게 제가 공부한 것을 전하고, 또 이웃들에게도 제가 이렇게 몸이 좋아지잖아요. 이웃들이 제 아픈 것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좋은 현미식물식을 전해서 그분들도 이렇게 건강하게 행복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